켜졌나요?
예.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영웅건기 라이브 방송. 자, 제12회 한국건설기계전 스패너 소개하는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우리 주식회사 스패너, 네, 이명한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도대체 스패너가 뭐하는 회사인지 아주 궁금해가지고 제가 대표님한테 한번 궁금하니까 조금 오후 시간대에 좀 소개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스가 이렇게 뒤에 화려하게 좀 되게 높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돈을 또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한번 쫙 둘러보는 시간, 도대체 스패너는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동하겠습니다.
네.
자, 어우, 굉장히 큰데요, 그죠? 자, 로보틱스? 로보틱스, 예.
일단 저희가 사실 지난 한 1년 동안 되게 이제 신경을 많이 썼던 부분이 과거에 뭐 자동화를 한다, 뭐 현장 뭐 기술로 뭔가를 한다라고 했는데 사실 한국 시장에서 저희가 뭐 되게 엣지 있게 보이는 게 좀 부족한 게 느꼈고 대신에 이제 미국에 최근에 좀 수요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1년 동안 미국에서 되게 집중을 하면서 개발을 했는데 그 덕분에 저희가 2년 연속 이제 빌트월드라는 어떤 기관에서 건설 robotics top 50에 2년 연속 이제 선정이 됐고, 그 뒤에 부스를 돌아보면 아시겠지만 그동안 저희가 계속 이야기 말씀드렸던 왜 machine guidance와 그러니까 레벨기와 왜 tilt rotator가 저희한테 저희 초기에 왜 중요했는지를 아마 아실 수 있게 될 거고, 그걸 통해서 어떤 자동화가 일어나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현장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아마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오른쪽으로 한번 부스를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네. 네. 자.
자, 여기 일단 첫 번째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laughs> 네네.
와, 이거 굉장히 큰데요.
네네.
지금 스틸리스트, 예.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30톤급, 예.
맞습니다.
그 오일킥 링크 같아요.
네. 네.
자,
사실 그 앞에서 이미 그 로보틱스 자동화 보고 왔는데 그럼 얘는 무슨 상관이냐 뭐 그렇게 말씀하실 텐데, 사실상 장비를 자동화할 때 뭐 요즘 사장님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어떤 attach를 달고 자동화하느냐가 사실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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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근데 이게 30톤 탱급 장비에는 사실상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유압 attach들이 다들 대형이고 크기 때문에 얘네들을 여러 개를 바꿔가면서 자동화를 할 수 있다 그랬을 때 그 효용이 배가 됩니다.
예.
뭐 5배, 6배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걸 먼저 보급해 놓고 거기다가 자동을 얻는 게 사실 순서상 가장 맞죠.
예, 예.
그렇게 봤을 때 이 그 스틸리스트사는 OpenS라고 해서 전 세계 뭐 오일킥, 로토틸트, 스틸리스트가 다 공유하는 플랫폼을 쓰는데 이 장비를 저희가 채택하게 된 이 가장 큰 이유가 보시는 것처럼 사실상 유량이 엄청납니다.
아, 예. 예. 아, 예.
유량도 되게 많고 보시면 이제 흔히 말하는 사용할 수 있는 코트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상 이전에 그 잔디깎기를 하거나 이제 모터를 많이 쓰는 장비를 했을 때 보통 리턴 라인 때문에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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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런 것도 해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보다 더 복잡한 동작에 대한 이제 솔루션도 낼 수 있고, 기본적으로 일단 유량이 되게 큽니다.
예. 그렇죠. 이 유량이 연결될 수 있는, 이게 이제 소위 말하면 순놈, 암놈이 되는데, 이게 연결이 되면서 어떤 사람이 내려가서 호스를 꽂는 게 아니고 그냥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 유량을 굉장히 많은 양을 보낼 수 있는 장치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30톤급의 유량까지도 가능하게 만든다.
네네네. 네.
예, 아, 근데, 예.
그래서 저희가 이걸 통해서 타겟하고 있는 현장은 어떤 거냐면, 최근에 그 기초 작업을 하는 pile, sheet pile 작업하시는 분들이 일단 초기에 먼저 도입을 하셨고, 그 sheet pile에 그 auger랑 그 뭐냐 vibrator를 동시에 쓸 수 있게 하고, 그 attach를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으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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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해외에서 지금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은 demolition 쪽입니다. 철거 쪽.
아, 예, 예, 예.
철거 쪽에는 큰 attach를 많이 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럴 경우는 사실 이거 썼을 때 일단 내구성도 되게 좋고, 그거는 그래서 이쪽이 좀 스틸리스트가 그 철거 demolition 쪽에서는 좀 유명한 편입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렇게 30톤급도 유량을 충분히 보낼 수 있다.
네.
아, 굉장히 커 보이고 튼튼해 보이네요. 아, 엄청, 엄청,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거 <laughs> 장비를 가져올 수가 없어가지고, 예, 예,
엄청난데요. 링크만 봐도 벌써 이 사이즈와 이런 게 느껴져요. 힘과. 예, 와, 굉장히 크네요.
네네네. 요거는 나중에 뭐, <laughs>
옆에 서 계시면은 뭐 가슴 높이까지도 올 수 있는 그런 큰 사이즈인데, 야, 아, 정말요?
이건 나중에 이지락으로 바꿔볼까 생각해요. <laughs> 네네.
아, 그렇죠. 견인고리.
견인고리 중요하죠.
예, 예.
중요하죠.
다음에 또 이제, 자, 밥캣.
Bobcat, 최근에 저희가 Bobcat을 왜 또 파냐, 또 이런 얘기를 또 많이 듣습니다.
예. 음, 어.
이게 돈 되는 건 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시는데, 사실상 이제 Bobcat은 사실상 저희가 그동안에 추구해왔던 자동화에서는 좀 안 맞는 사이즈예요, 제품상.
<laughs> 예, 예,
근데 저희가 최근에 한국의 건설 경기도 좋지도 않고, 근데 사실상 그걸 좀 더 좀 부흥시키는 게 사실 저한테 더 중요한 거기도 하고, 사실상 소형을 선택했던 거는 영웅 사장님의 영향도 좀 있었죠.
예, 예.
그러니까 좀 젊은 친구들이 시장에 처음 도입했을 때, 들어왔을 때 장비를 배우면서 기술을 자연스럽게 익히게 만들고 했을 때는 사실 사이즈가 작을수록 유리하죠.
어, 예, 예. 예, 예. 음,
그 젊은 친구들 많이 쓰니까.
음,
그리고 그 도심 내에서 솔루션을 내려면 사실상 큰 장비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사실 요거를 저희는 영어로는 urban solution이라 해서 미국에서도 좀 하려고 하는데, 한국에서도 도심 내에서 하는 되게 많은 뭐 지금 첫 번째 타겟은 관로 작업이나 관로 작업 말고도 뭐 실내 demolition, 철거 작업 등등의 좀 최적화될 수 있는 솔루션 패키지를 만들어 보려고 Bobcat을 판매하기 시작한 거고요.
음, 음, 아, 네, 네,
이 보시면 이 사이즈의 tiltrotator가 웬 말이냐, 이게 얼마나 비싼데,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니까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세트로 됐고 여기에 맞는 툴들이 준비가 돼서 여기에 자동화 기술이 얹혀졌을 때 낼 수 있는 어떤 효과가 인부 한 세네 명을 그냥 없앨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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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뭐 그러면 사실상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
그렇죠.
자, tilt rotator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레벨기 센서, 이제 이 버켓 센서거든요.
참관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국내 최대 규모 전시회 코넥스 코리아
그렇죠.
그 3D 레벨기까지 장착이 돼 있나 보죠.
2024 관람의 시간이 뜻깊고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이 경우는 사실 3D도 되지만 사실 여기는 2D나 3D나
소중한 기억으로 남기를 바라며 아쉽지만 금일 전시를 마치도록
예.
이 장비와 연결이 돼서 보다 더 효용을 낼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찾아보기 위해서 일단 다 설치를 해놓은 거고, 요 장비가
하겠습니다. 나가실 때 잃어버리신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올 연말부터 시장에 렌탈이 되거나 혹은 판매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oday's exhibition has come to an end.
그래서
We hope that your time at Conex Korea has been
조만간 소개를 드리겠지만
예.
meaningful and memorable.
그 자동차 시장에만 있었던
Please check to make sure you don't leave anything behind when you leave.
장기 렌탈
야, 장기 렌탈.
Thank you.
아, 렌탈도 가능하다.
컨셉도 예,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자, 이걸 가져다 보고 써보고 현장에서 저희가 어떤 그 효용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저희는 미국에서는 좀 더 찾아놓은 게 있는데 한국에서는 지금 더 많이 찾아보고 싶죠. 예, 그리고 Bobcat 장비 자체를 선택한 이유는 Bobcat 장비가 사실 tool carrier라는 개념이 있어요.
예. 예.
Tool carrier가 무슨 뜻이냐면 장비는 더 이상 장비 자체로서 의미보다 어떤 tool, 그러니까 attachment를 쓰기는 어떻게 잘 쓰게 만드는가가 핵심이다라고 해서 Bobcat은 그걸 tool carrier라 불러요.
예.
그 지 장비를 장비를 안 부르고 tool carrier라 불러요.
예. 예. Tool carrier.
Attach를 쓰기 위한 캐리어다. 그런 개념이죠.
아, 그 정도로
예, 그래서 attach를 쓰기에 가장 이제 최적화시켜놓은 장비가 Bobcat이다라고 이제 정평이 나 있는데, 그 장비가 한국에서는 attach 없이 쓰다 보니까 좀 이제 <laughs> 그죠?
최적화된 장비. 아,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강점을 좀 살려보면서 저희가 이걸 효용을 낼 수 있으면 저희 실력도 좀 보여드리고, Bobcat은
예. 그러게요. 아, 이게 뭐, 이 정비성, 이 캐빈도 이렇게 딱 그냥 뭐, 본넷이라 그죠?
완전 활짝 열리죠.
이것도 정비성을 위해서 확장 열리고, 굉장히 훤하네요.
네. 네.
손도 이렇게 쑥쑥 들어가고 말이죠.
저희 <laughs> 아시겠지만 저희 회사에는 이제 이런 굴삭기 출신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Bobcat 출신이기도 하고.
정비하기가 좋네. 예. 한번, 실내도 한번 좀 볼게요.
네, 야, 보십시오. 들어보십시오.
자, 실내. 우와! 이거 비싼 건데? <laughs> 자, 여러분, 여기에 이 소형 장비에 이 3D machine guidance까지 장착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거 다들 이제 제 장비도, 저도 이제 요걸 사용하고 있는데, 자, 이거 보이세요? 야, 무슨 이런 소형 장비에 무슨 3D가 있나?
<laughs> 근데 사실은 뭐 3D의 수요는 많을 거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다만 요즘에 한참 이제 생각을 하는 거는 이제 2D, 2D에 앞에 tool이 충분히 달려 있으면 좁은 도심 현장에서도 2D는 사실상 뭐 GPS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그 레벨 봐주는 사람 없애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 사실 한국에서는 2D는 이제 많이 보고 되고 있으니까요.
예. 예. 네.
다만 그냥 바가지 작업하는 데만 2D를 쓰는 게 아니라 tool을 쓰면서 어떻게 2D를 더 잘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고, 사실상 여기 옆에 지금 달려있는 지금 망고가 붙어 있는데요.
예. 예, 예. 아, 이 망고, 예.
이따 소개해 드리겠지만 저거랑 연결해서 어떻게 자동화 기능을 더 추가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사실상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그렇죠.
근데 뭐 사실상 저희가 영웅건기 사장님뿐만 아니라 한국 고객분들 덕분에 개발한 자동화 솔루션을 미국에서 잘 팔고 있는데 <laughs> 이제 한국에도 팔아야죠. 그래서 이제 그 초기 제품으로 이렇게 setup을 해봤고, 요 장비 자체가 사실상 그 밥캣에서 저희도 좀 배려를 받아서 받은 장비들이라 연말까지는 되게 이제 이 장비를 다 붙이고서도 그래도 괜찮은 가격으로 팔 수 있게끔 일단 setup을 해놨고, 요걸 이제 장기 렌탈 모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네. 아, 렌탈도 가능하다.
네, 렌탈도 가능하다.
판매도 가능하고 렌탈도 가능하다.
네.
아,
장기 렌탈은 사실상 할부랑 비슷하죠.
그러니까요. 이제 뭐 사업을 시작한다던가, 지금 하고 있다던가, 제가 만약 저도 뭐 지금 공치를 하고 있지만, 갑자기 소형일이 돼서, 갑자기 이 소형 장비가 필요할 때, 렌탈을 한번 사용해서 이렇게 좀 사업을 또 확장을 시킬 수 있는 또 방법 중에 또 하나가 될 수 있겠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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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죠?
그쵸? 그쵸?
아, 근데 3D machine guidance와 tilt rotator까지 부착이 또 가능하다.
그쵸? 이거 사는 게 부담스럽다?
네.
써보는 거죠.
아, 일단 써보자.
<laughs> 네.
아, 그렇죠. 써봐야 그 일에 대해서 방향성과 더 또 생산성을, 예, 또 발휘되는 거고.
그렇죠. 저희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이제 또 한번 보시자고요. 볼 게 많네요, 오늘.
<laughs>
아이고. 자, 요 앞에 보시죠.
네.
예.
요거는 물류 문제로 도착하지 못했는데, <laughs>
이거 뭐야? 아, 예, 예, 예. 아, 지금 뭐 유럽에서 배 타고 온다는, 예, 예.
예,
자, 오늘 첫날이니까 4일 중에 첫날인데, 이거 지금 배 타고 오고 있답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배 타고 오고 있으니까 내일 오시면, 스패너 부스에 오시면 이 실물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예, 올킥은 사실 한국에서 뭐 엔콘의 ECOA, 스틸리스트의 그 SQ 시스템 등등 이제 저희가 그때 JK에도 올킥도 있고요.
예, 참고들 하시고요. 예, 예. 예, 예. 네.
이제 제가 올킥은 이미 입에 익었는데 사실상 그 올킥이라는 브랜드가 실제 존재합니다.
네.
그 실제 어떤 브랜드 이름이고, 올킥은 사실 이걸 가장 오랫동안 만들었던 회사고, 독일의 거의 한 80% 장비들은 올킥을 다 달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 독일에서 판매되는 tilt rotator는 대부분 다 올킥사를 통해서 판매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예, 오일킥.
네.
예, 요 제품이죠.
그래서 저희가 올킥을 가지고 오게 된 한 계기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심 내 작업에 urban solution을 만들려 그러면, 도심 내 솔루션을 만들려 그러면 소형 굴삭기에 올킥이 필요한데, 잘 아시겠지만 이런 3.5톤은 올킥이 가지고 있는 tilt 회사가 없어요.
예. 예. 네네. 네. 아, 그렇겠죠. 맞아요.
근데 요 얘네들은 1톤부터 있습니다.
예. 1톤부터 오일킥이 된다고요?
네, 1톤부터 돼요.
와우.
그래서 그렇죠.
아, 1톤 장비 오일킥이 된다.
근데 올킥은 아시겠지만 뭐 프레카만 바꿔 끼워도 사실상 효율이 크죠.
오. 예, 예, 예. 아, 그럼요. 엄청 크죠.
그래서 올킥사랑 지금 협업을 해서 실제 공동 개발도 하고 올킥사 제품을 팔기도 하고.
네. 음. 아, 그러면, 야, 그러면 이제 이 소형 장비, 이 3.5톤급들도 당연히 이제 오일킥 방식으로 유압이 자동으로 체결되는 방식이 나온다.
네, 근데 그렇죠. 그렇죠.
나와 있나요? 나올 건가요? 아니면 뭐, 아, 나와 있다고요?
이 나와 있죠. 저희는 이제 물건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 사실상 여기서 <laughs> 아니, 심지어는 비행기 타고 오고 있습니다.
오. 아, 배 타고 온다는 게, 아, 예. 아, 비행기로요?
<laughs> 늦을까봐.
아, 그럼 빠르겠는데요?
<laughs> 돈이 엄청 들었어요. 아무튼 그게 가급적이면 이 그 전시장에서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 올킥을 가지고 오려고 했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사실상 자동화를 하는 스패너 입장에서는, 그리고 건설사들이나 현장 입장에서는 다양한 attach들이 들어와야 사실상 현장에서 위험한 곳에 일하는 사람도 줄이고 조그맣게 쓰는 수도 좀 줄이고 할 수 있고 장비하시는 업자 입장에서도 좀 더 장비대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러니까 서로 다 좋아하시는 어떤 그 계기가 되는데, 사실 그 oil kick이 tilt rotator 시장도 사실 절반은 oil kick 만들었다고 봐야 돼요.
그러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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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그래서 소형에도 그 변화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오일킥사를 이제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와. 예. 그래서 이제 30톤급부터 해서 이 소형까지 지금 말씀하신 1톤급까지도 가능하다.
소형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오일킥 방식이. 예.
30톤 이상도 가능합니다.
예. 자, 자세한 사항은 스패너에다가 문의를 주시면 좋겠고요. 이것도 좀 설명을 또 하면 되나요?
네네. 미니 회전 링크는 아시겠지만 소형 장비의 미니 회전 링크는 이미 많이 쓰고도 계신데, 요번에 또 JK사에서 아시겠지만, 예, JK사에서 만든 장비 중에 잘 나온 장비들을 저희가 선점에다가 저희 밥캣 판매와 동시에 엮어서 사실상 이 제품들은 나중에 저희가 자동화할 때도 이 제품의 성능을 그대로 다 살려낼 수 있도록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여기 예, 예, 예. JK. 예. 예.
그래서 JK가 현재로서는 저희한테 가장 뭐랄까 일하기 편한, 예, 그 파트너들이라서.
편한. 아, 이것도 나중에, 이것도 소형급인데 오일킥이 나오나요?
그렇죠.
나중에?
아, 오일킥은 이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예. 아, 개발 중에 있습니까?
예, 아마 그건 JK한테 물어보시는, JK는 아시겠지만 뭐든지 빨리 만드시니까.
아, 예. 그러면은 한 JK도, 제가 JK도 한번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요거에 대한 또 설명을 좀 간단히.
이제 요거는 뭐 저희가 이제 왜 스패너가 그동안 뭘 하고 있었냐라는 질문에 아마 또 상당히 많은 대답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사실 저희가 만드는 컨트롤러입니다.
예. 네.
제어기.
예.
이 망고라는 것은 벌써 한 1년 반 전에 개발이 됐고, 사실 이 제품이 어떤 장비에 붙던 저희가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알고리즘만 만들면 자동화를 만들 수 있는데, 요번에는 사실상 그 JK랑 제휴를 해가지고 JK의 제품의 제어 성능을 한 단계 완전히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나중엔 저희가 자동화 그 소프트웨어를 팔면 릴리즈하면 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추가적으로 망고를 달지 않고도 소프트웨어만 구매해도 자동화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예를 들어서 저희 이제 뭐 이건 영웅의 사장님께서 주는 아이디어지만, 우리가 tilt를 쓰면서 지게바를 쓰면 이게 무거운 걸 달고 이 수평을 잡기 쉽지가 않거든요.
예, 예. 네. 네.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숙련자들만 쓰죠.
그렇죠.
요거를 자동으로 숙련을 잡는 거.
수평 제어에 대한 스트레스를 해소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스패너 망고.
참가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국내 최대 규모 전시회인 코넥스 코리아 2024 관람의
그거가 망고가 할 수 있는 많은 일 중에 하나.
아, 많은 일 중에 정말 하나밖에 안 된다.
시간이 뜻깊고 소중한 기억으로 남기를 바라며 아쉽지만
그래서 나중에 앞으로
예, 예.
오늘 전시를 마치도록
사장님들께서 쓰시다가
예.
하겠습니다.
요런 자동화는 안 되나요 하시면 저희가 개발을 해서 여기다 다 보면 되는 거예요.
나가실 때 잃어버리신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역시 연결 매개체가 되는 거네요.
안녕히 가십시오.
그렇죠.
스패너 망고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런 틸트, 회전하고, 보면은 회전하고 이 틸트가 되는 이런 거를 자동 제어도 가능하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oday's exhibition has come to an end. We hope that your time at Conex
예, 그래서
저런 레벨기가 보여주는 이런 전자 신호를 다 읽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Korea has been meaningful and memorable. Please check to make sure you don't leave anything
네.
이게 망고다.
behind when you leave. Thank you.
예.
그래서 이 덕분에 지금 이제 여기 앞으로 JK와 저희가 협업을 해서 회전 센서를 인지하기도 하고 이제는 모든 레벨기랑 이제 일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다음에 Copilot, 뭐 저희가 뭐 Copilot 기능도 이제 자동 구현이 되는 거죠.
예. 네. 아, Copilot 기능. 예. 예, 여러분들 Copilot 기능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제 영상에도 많이 있지만 어떤 면을 형성을 해놓고 저런 사면 있잖아요. 이 영상에도 보이네요. 이런 면을 45도라든지 30도라든지 이 면을 만들어 놓고 스위치만 누르면 그 각도에 이 버켓 끝이 그 각도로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고 제어가 되는 그런 그 방식이죠.
네.
예.
그래서 저희가 버튼까지 올려줘서, 버튼까지 올려드려서 이게 삼위일체, tilt rotator와 레벨기와 망고가 딱 일체가 되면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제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Copilot 기능. 예. 네. 아. 예. 예, 예, 예. 그런 조작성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조작성도 개선이 되고 Copilot도 되고 이제 3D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국에 있는 다른 뭐 다양한 이제 3D 업체들랑도 호환을 할 텐데, 이 보시면 그래서 한 번에 모바와 라이카가 다 있는 거고요.
음, 음, 예.
뭐 추가적으로 다른 업체들도 저희가 이제 호환성을 제공할 의향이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소위 말하면 레벨기라고 하죠.
네.
이런 어떤 레벨기도 이 스패너 망고와 결합이 되면 그런 편한 작업들과, 예, 오퍼레이터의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한국 제품인 이 JK와 이 협업을 해서 사실 이렇게 준비가 되면 미국 진출을 하기 위해서 저희도 준비를 하는 거고요.
오, 아, 예.
지금 JK도 지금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제 기존의 top tier 뭐 제품들과 비교해서 절대 이제 열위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신감이.
그렇죠. 아, 국내 tilt rotator에도 이제 뭐 이런 회전 센서와, 예, tilt 센서가 접목이 돼서 이 스패너 망고랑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나 보죠, 이제.
그렇죠. 예를 들면 뭐 모든 이제 제어 기능도 그렇고 서비스 기능도 그렇고 이제는 선진사와 절대 뒤지지 않는 수준으로 올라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정말 좀 더 다음 거.
요거는 사실상 <laughs> 2톤 밥캣 굴삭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니고요.
예, 이거는 뭐죠? 아, 2톤급.
요거는 사실상 10 장비를 위해서 가져온 건데 10 장비를 가지고 올 수는 없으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이걸로 대체한 겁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뭐 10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laughs> 예.
근데 뭐 아시겠지만 밥캣의 그 2톤 클래스 장비가 일단 좋기도 좋고, 그래서 뭐 장비와 함께 보여주는 건데, 여기 보시면 3D가 있고요.
예. 예, 예. 이것도 3D. 라이카 3D.
이거는 이제 한국의 이제 사장님들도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10 장비는 tilt rotator도 좋지만 사실 tilt bucket이 훨씬 더 주요할 수 있다.
예, MC가. 예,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tilt 기능이 굉장히 좀 아쉽죠. 없는 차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자동 나라시 기능을 tilt link 가지고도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
오. 아, tilt가 자동으로 꺾이나요?
그렇죠.
와우.
자동 tilt만 자동으로 꺾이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쭉 당기면 붐대랑 암대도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게 만들겠다.
예. 아. 아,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 레벨기 3D MC1으로 도면을 저 사면을 만들어 놓고, 자, 여기 있네요. 이 45도의 면을 땅이라고 치면, 이 자동으로 이 tilt 각도를 꺾어준다.
예, 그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아, 그게 자동 제어를 해준다?
그래서 네. 그래서 당연히 tilt rotator는 되고, 근데 TEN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tilt bucket만 가지고도 할 수 있다.
오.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TEN 장비 입장에서는 본인이 tilt만 필요한데 굳이 tilt rotator를 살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와, 그래요? 음, 정말 우리 아들 보러 하라고 그래도 뭐 이걸 하겠는데요, 그러면?
<laughs>
야, 그게 자동화 된다. 그냥 그러니까 정말 그 기사들이, 오퍼레이터들이 이런 땅을, 면을 잡기 위한 그 스트레스, 예, 그런 게 현저히 낮아질 수도 있겠네요, 정말로.
아드님 원래 잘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또 젊은 친구들도 많이 들어오니까
예. 그렇죠. 이제 배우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도 이게 쉽게, 예, 예, 정확하게.
쉽게 정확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 예, 방금 보셨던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바로 여기 있는 이제 망고.
네네.
앞에 보셨던 이 망고랑 이 망고스틴은 뭐냐면 이걸 장비 한 대 한 대를 제어하고 자동화하는 거는 망고가 맞는데, 이 망고스틴은 이 장비랑 연결이 돼서 장비한테 데이터를 보내거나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역할을 합니다.
와. 예, 예. 예. 아, 이것도 스패너만의 기술이네요.
그렇죠. 이 껍데기는 사실 저희가 해외 업체들한테 사오는 건데 이 안에 소프트웨어는 다 저희가 개발한 거고요.
오. 예, 예. 와우.
이게 예를 들어서 저희가 내년에 출시하려고 하는 거는 이 여기 망고에다가 아까 자동화를 하나 팔았어요.
네네.
그죠? 자동화가 하나 됐어요.
네.
그래서 아까 지게발 수평이 됐어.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다른 자동화, 나라시 자동화를 하고 싶어.
음,
그럼 그 소프트웨어는 또 저희가 가서 막 설치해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망고스틴을 통해서 자동으로 이제 업데이트 되죠.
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요것들이 사실상 one 세트로 들어가 있는 곳이 어디냐? 미국의 태양광 현장인데, 저 위에 있는 저 화면이 실제 이제 미국 태양광 현장 화면에 유사하게 만들어 놓은 거고, 제가 실제 화면을 못 보여드리는 게 남의 현장이라서.
네. 네. 예, 예.
자, 여기 보시면 실제 현장 전체에 어디서 장비가 일을 하고 있고, 장비가 어느 만큼 일을 했고, 몇 대, 어느 정도 진척도를 냈고, 그 결과물이 어느 정도의 품질을 내고 있으며 이걸 다 보여주는 이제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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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장을 그냥 통째로 관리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실제 일별로 어느 정도 진척도를 냈고 그 각각 장비 대당 어디서 일을 했는지까지도 잘 보이는 거고요.
예.
이 모든 거는 망고가 자동화를 하고 망고스틴이 그 결과물을 가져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옆에 보이는 바로 이 장비가 미국에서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시장에서 이제 이름을 얻고 있는 이 자동화가 여기 있습니다.
어, 네. 음, 음, 예. 파일 드라이버. 예.
이거 보시면 저 현장을 보시면, 저기 보시면 뭐 저것도 당연히
일단, 음,
아까 보여드렸던 플랫폼인데, 이거보다 뭐 영상이 조금 이따 나올 것 같으니까 좀 더 설명을 좀 드리면, 이쪽 이런 파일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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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일이죠, 파일. 땅 속에 박히는.
이런 걸 보통 한 현장에 6만 개에서 10만 개씩 박아요. 왜냐하면 이 파일의 위에다가 패널을 올려요.
어,
태양광 패널을.
10만 개를 박는다고요?
네. 왜냐면 네, 6만 개에서 10만 개 사이를 박는데 미국은 땅땅이 원체 넓으니까 태양광 그 발전소 하나의 그 규모가 2, 300메가씩 나오거든요.
아, 이 파일을 땅에다. 네. 그렇겠죠. 예.
웬만한 소형 뭐 원자로만큼 나와요.
와.
그게 되게 빨리 지어지니까 되게 인기가 좋은데 요 이제 pile driver 장비, 이탈리아 장비랑 저희가 협업을 해서 이 장비를 자동화 시킨 다음에 거기에는 저 망고와 망고스틴이 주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 그걸로 이제 여기 보시는 이제 그 자동화 이루어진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영상은 사실 저희가 이제 최근에 좀 공개를 하긴 했는데 사실상 5명 일하던 일을 한 명이 하게끔 만들어주는 거고, 이제 오른쪽이 이제 자동화된 장비예요.
예. 어.
보시면 혼자 운전을 해서 가죠.
네네네. 예, 예.
혼자 운전해서 가고, 여기 기사는 오른쪽에 있는 저분은 장비를 태어나서 이 장비를 어제 처음 봤어요. 그 전날. 운전 숙련도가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아. 예, 예.
팔을 저렇게 걸어주면 딱 걸어서 버튼만 누르면 그 다음부터는 해머를 해서 높이에 맞춰서 멈추고 이동하고 하는 걸 혼자 다 합니다.
음.
근데 왼쪽을 보시면 저기 바닥에 꽂혀 있는 저 꽃띠를 찾아야 되고, 아, 저거 엄청나게 이게 자유도가 뭐 6개나 있으니까 조이스틱으로 저걸 다 잡고 막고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오래 걸려요.
어. 그죠. 꽃띠를 찾아야 되네요. 눈 속에 가려진 꽃띠를. 어, 예, 예.
그리고 저 사람 또 숙련자야 되죠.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엔 요즘 숙련 운전자 찾기 힘들기 때문에 이분은 사실상 저분이랑 같은 월급 받는데 사실 숙련도도 필요 없고 훨씬 더 이제 많은 일을 혼자서 많이 하죠.
음. 그렇겠죠. 음.
이거 보시면 거의 2배나 빠르거든요. 이 덕분에 실제 생산성은 거의 한 2배 이상 개선이 됐습니다.
어. 음. 어우, 야, 스패너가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었네요. 그리고 이런 자동화, 예, 자동화 기술에 대한 그 엄청난 그 높이, 하이 퀄리티 올라와 있는, 예, 회사 같네요.
네. 네. <laughs> 근데 사실상 이 세트만 가지고 있으면 사실상 그 밑에 다양한 장비를 갖다 놓은 거는 어떤 장비든 저희가 자동화시킬 수 있다는 게 핵심이고, 사실상 저 기본 기능을 개발하는 데 지금 시간을 많이 썼고, 한국에서 저희한테 뭐 tiltrotator를 사셨거나 machine guidance 사셨던 고객분들의 아이들 되게 많이 얻었었고, 그때 덕분에 지금 미국에서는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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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아, 미국에서 또 국위선양을 하는 또 업체로.
<laughs> 근데 미국에서 또 저희가 큐셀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한국 회사끼리 또 협업을 해서 되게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 큐셀은 이런 기술을 되게 적극적으로 이제 도입하는 또 회사이기 때문에 이 제품 말고도 같이 협업하면서 확장할 수 있는 기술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네. 어. 음. 음.
더 중요하게는 이제 한국도 이제 한국 시장에 좀 이제 좀 느려진 이 부분을 좀 더 저희가 좀 활기를 좀 불어넣기 위해서 이 기술들을 한국에도 좀 적극적으로 가져와서 시장에서 새로운 또 반향을 좀 일으켜 보고자 올 하반기부터 적극적으로 좀 도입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고, 이걸 위해서 뭐 지금은 공개할 수 없지만 좀 큰 제조사들이랑도 같이 협업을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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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지금 오늘 24일부터 27일까지 이 일산 킨텍스에서 이 부스가, 스패너 부스가 이렇게 좀 웅장하게 마련이 돼 있어요.
네.
여러분들 방송으로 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분위기를 보여드리는데, <laughs> 궁금한 거 있으시고 스패너가 도대체 뭐 하는 회사냐, 그래서 한번 27일까지 일요일까지 여기 이 부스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또 한번 와가지고 직접 체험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웅건기 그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처음 공개를 하자면 원래 계획은 아니었는데 지금 여기에서 그 tilt rotator는 구매하시면 이제 JK 같은 경우는 대략 50만 원 정도, 나머지 machine guidance는 100만 원 정도 할인권을 바로 여기서 배포할 예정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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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0만 원. 아, 할인권을 주시겠다고요? 아, 예, 예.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에다가 지금 최근에 뭐 여기저기 지금 3D가 많이 들어가는 현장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예, 예.
일단 이렇게 반향을 좀 일으켜 놓고 저희가 또 어떤 현장에서 어떤 일감이 생긴다는 거를 또 이제 많이 또 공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아, 자, 여러분들 그 tilt rotator가 필요하신, 예, 지금 장착 예정이신, 예, 그 분들은 스패너 부스로 꼭 찾아주세요.
네.
굉장히 할인율이 높다고 합니다. 예, 일요일까지 선착순입니다. 반드시 오시고요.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지금 거의 뭐 마무리예요. 지금 다 닫고 있으니까 그 인사 좀 한번 또 하고.
네. 네네.
자, 여러분들 또 우리 임영환 대표님 또 설명 잘 들으셨죠? 저도 일요일까지 여기 있을 겁니다. 여기서 있을 것이고, 우리 제12회 한국건설기계대전, 예, 꼭 오셔서 스패너 방문과 동시에 그 이탈리아나 중국 회사들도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다 다채로운 회사가 또 들어와 있고 볼거리들이 많으니까 꼭 일요일까지 오셔가지고 좋은 관람, 좋은 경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별 말씀이요.
또 시간을 내서 내일도, 예, 라이브가 방송을 또 예정에 있으니까 저희 heroexcavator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